야, 진보했다. 나 샤프 샀어. 나 샤프 샀어. 나 샤프 샀어. 이거. 이거 검정색으로 샀어.
추천해줘. 잘했어. 나 주려고?
아니? 미쳤냐? 뭘 해야 하지? 근데 이거를 <laughs> 찍으려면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가 너무 하기 싫어서 안 하고 있어. 안 돼. 네네네.
나나나나나나나.
어? 쌤이 노트에다 풀으라 했는데 노트를 안 가져와 버렸다. 근데 요즘 노트가 있네? <laughs> 이게 뭐지? <laughs> 노트 아닌가? <laughs>
에프엑스, 지엑스,
자기야, 너무한 거 아니야?
에프엑스, 디엑스.
<laughs> 아, 나 한번 풀어볼게. 이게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
이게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지?
아, 뭔지 알 것 같아, 난.
난 아닌 것 같아. 난 모르겠어. 합성함수를 구하라는 건가? 정말 그럼 난 정말 행복할 것 같아. 합성함수를 구해볼게.
이랑 같이 찍은 거 안 올려.
아, 그거? 아, 그거 올릴 수가 없어.
왜?
너무 중구난방이야. 진짜 영양가 일도 없는.
오늘 것도 올릴 거 없지 않을까?
<laughs> 우리가 공부를 안 하면은 올릴 거 없을 거야. <laughs> 공부해야 돼, 그래서.
지금이라도 하잖아.
아, 합성함수 너무 족같다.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지? 내가 범위를 몇 개를 나눠야 되는지 한번 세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닥쳐, 조용히. 닥쳐. 하나, 둘.
열한 개나 범위를 나눠서 해야 돼. 야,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면. 야, 진짜 열한 개를 나눠서 하는 걸까? 정말로? 한번 해볼게, 내가.
<clears throat> 즐거운 채점을 해볼게.
답지 안 가져왔네?
괜찮아. 사실 한 번 더 풀어야 되거든. 지금까지 푼 건 어제 거. 이제 오늘 걸 풀어야 돼. 즐겁다. <laughs> 즐거워. 너무 즐거워.
오, 생각보다 안 어려워. 음, 할 수 있어. 음, 너무 즐거워. 왜 이렇게 짜릿하지? 왜 이렇게 짜릿해?
닥쳐, 닥쳐, 닥쳐.
너 나 쪽팔리지?
음.
<laughs> 아, 왜 이렇게 즐겁지?
이 귀파 보여줄까?
아니. 제발. 아, 나 울고 싶어.
So easy. So easy. 음.
아, 한 번씩 풀 때마다 너무 심장이 두근거려. 지금 절반 했어, 절반. 이렇게 했는데 안 나오면 어떡하지? 뭐지?
모르겠다.
도대체 뭐가 문제니? 나한테 왜 그래? 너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러냐고. 나한테 왜 그래? 응?
여섯 개밖에 안 되는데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안 할래. 난 포기. 포기, 포기. 나한테 왜 그러니? 대체 뭐가 틀린 거지? 난 이해할 수가 없어. 난 받아들일 수... 아, 아 진짜 난 그게 미친년이야. 아, 이번엔 좀 많아. <laughs> 이번엔 또 사십오 개야.
그냥 고데기 하고 왔어. 앞머리.
이게 뭔 소리야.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사나이로 태어나서 알 일도 많구나. 즐거운 국악원. 이별이 실감안 나. 허전한 빈잔. 쪽팔려요.
우리 그거 부를래?
바나나 바나나냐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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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했어 나. 쪽팔려. 저 우리 손잡은 거 보여주자. 아니 손잡은 거 보여주자니까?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아니 손잡은 거 보여주자고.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Don't know what to do without you. Yeah, yeah. Don't know what to do without you. Yeah. Don't know what to do. I don't know what to do without you. You. 야, 다리 개 짧게 나오잖아. 이렇게 찍으니까.
왜 다리 짧은 미니미 버전.
어떡할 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서울예대 못 가면 엄마 책임질 거야? 책임질 거냐고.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아, 나 서울의대 떨어지면 책임질 거냐고.
생각해볼게.
엘리베이터 눌러.